따라하세요. 촉. 요게 장. 따라합니다. 촉. 장. 오늘 이것만 알고 가셔도 여러분 대박입니다. 평생 동안 써먹는데 중요한 건 원가가 안 들어. 뭐가 안 들어? 손가락 요거만 갖고 있으면 되는 거고. 아셨죠? 자, 봐요. 이걸 촉이라고 그래요. 따라합니다. 촉. 장. 촉. 장. 자, 팔은 어디가 촉이냐? 이게 촉이에요. 따라합니다. 촉. 장. 촉. 장. 아셨죠? 자, 힘이 없으면 이걸 쓰시면 돼요. 근데 대부분 이거 가지고도 굉장히 시원한데 보세요. 승모근. 따라합니다. 승모근. 어깨. 어깨 선이 있죠? 자, 뒤에 계신 분은 일어나세요. 잡으신 분은 일어나요. 뒤에. 그렇지. 앞으로 당겨 오세요. 오케이. 자, 봐요. 재봉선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재봉선이 기준이에요. 엄손가락 대고. 테레비 어디 갔어? 테레비 밥 먹으러 갔어. <laughs> 예, 테레비 밥 먹으러 갔으니까 여기 보세요. 자, 따라합니다. 재봉선. 따라합니다. 재봉선. 자, 잡으시고요. 이렇게 잡으세요. 자, 5cm. 따라합니다. 5cm. 따라합니다. 5cm. 따라하세요. 5cm. 그렇지. 여기다가 손가락을 대세요. 자, 짧게, 짧게, 짧게. 잡은 상태에서 누르세요. 꾹 누르세요. 자, 아프십니다. 그러면 눌러요. 자, 누르시는데 한꺼번에 확 누르시면 안 되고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하면서 돌리세요. 돌리시면서 아프십니다. 그러는 거예요. 뭐라고? 자, 아프냐고 물어보세요. 아프세요? 진짜로 물어봐요. 아프세요? 안 아프다 그러면 잘못 누른 거예요. 네, 아파야 돼요. 뭐 해야 돼요? 아파야 돼요. 아셨죠? 자, 누르고 돌리시는 거예요. 오케이? 자, 이렇게 안으세요. 자, 비비세요. 그렇지. 비벼. 비비셨어요? 자, 올라가요. 올라오시면 승모근, 따라 승모근. 재봉선이 있어요. 뭐가 있다고요? 재봉선 뒤편으로 보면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자, 거기다 손가락을 대보세요. 자, 꼭 눌러보세요. 자, 돌리세요. 그렇지. 자, 오케이. 자, 조금 안쪽에 꾹 누르세요. 자, 누르면서 돌리세요. 자, 조금 안쪽에 꾹 누르세요. 자, 돌리세요. 자, 조금 안쪽에 꾹 누르세요. 돌리세요. 그렇지. 조금 안쪽에 꾹 누르세요. 돌리세요. 자, 조금 안쪽에 꾹 누르세요. 돌리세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유, 많이 뭉쳤다. 뭐라고 얘기해? 자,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 나 많이 뭉쳤지 그래요. 그런데 10,000명 중에 한 명, 몇 명 중에 한 명? 10,000명 중에 한 명 이런 사람이 있어요. 나는 별로 안 뭉친 것 같은데 그런 분이 있어요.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손가락을 바짝 세워. 어떻게 세워? 바짝 세워서 세게 눌러. 그럼 막 아프다고 난리가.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뭉친 거예요. 아셨죠? 자, 오케이. 자, 그렇게 왔다 갔다 하세요. 자, 돌리면서 왔다 갔다 하세요. 하셨어요? 아유, 많이 뭉쳤어. 어떻게 이렇게 살았어? 그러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자, 이렇게 앉아보세요. 자, 오케이. 자, 따라하세요. 견갑골. 따라합니다. 견갑골. 따라하세요. 견갑골. 자, 이렇게 돌리다가 쭉 가다가 이 견갑골 밑으로 내려가세요. 쭉쭉 내려가. 쭉쭉 내려가. 내려갔어요? 오케이. 다시 올라가. 그렇지. 자, 8군데. 몇 군데? 8군데. 요렇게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를, 그렇지. 8군데를 찔렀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귓볼, 따라합니다. 귓볼. 귓볼. 요렇게 오시면 뒷자리에 풍지혈, 따라합니다. 풍지혈. 따라합니다. 풍지혈. 자, 머리가 아픈 사람은 여기를 누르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돌리면 머리가 아픈 게 없어져요. 아셨죠? 자, 거기를 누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밑으로 그대로 내려오세요. 그렇지. 이걸 흉추라고 그래요. 따라합니다. 흉추. 흉추, 이 척추를 잡고 있는 근육을 기립근이라고 그래요. 따라합니다. 기립근. 그 기립근을 따라서 누르시는 거예요. 자, 꽉 누르고 돌려요. 자, 꽉 누르고 돌려요. 자, 꽉 누르고 돌려. 자, 꽉 누르고 돌려. 자, 꽉 누르고 돌리세요. 그렇지. 촉으로 따라하면 촉으로. 따라하세요. 촉으로. 장으로 하면 힘들어요. 촉으로 하시는 거예요. 아셨지? 자, 그리고 손을 이렇게 하세요. 똑바로 앉으셔서. 자, 이렇게 하셔갖고 두들기세요. 자, 따라합니다. 척추 따라서. 따라해보세요. 척추 따라서. 따라하세요. 척추 따라서. 척추 따라서. 승모근. 승모근. 척추 따라서. 오케이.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보세요. 자, 오른쪽 따라 오른쪽. 자, 따라하세요. 오른쪽. 자, 오른쪽을요. 보세요. 자, 이걸 뒤집으세요. 이렇게. 뒤집고 앞쪽에 돌려요. 뒤쪽에 돌려요. 자, 앞쪽에 돌렸다가 뒤쪽에 돌렸다가. 그렇지. 자, 세우세요. 이렇게 세우고 돌려요 또. 그렇지. 돌려. 돌렸어요? 자, 이렇게 돌리다가 쭉 뻗어. 손을 얼쩡거려. 눈앞에 막 이렇게 얼쩡거려.